안녕하세요. 에프엠 구십일 점 구 메가헤르츠 남해FM 공동체 라디오 방송 김향숙입니다. 오늘은 부산에 계시는 김소해 시인을 전화로 모셔보겠습니다. 김소해 선생님,
예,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선생님, 그동안 어, 건강은 어떠셨습니까?
예, 코로나도 안 걸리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유, 다행이십니다, 선생님. 선생님, 남해 하면 생각나는 것이 무엇일까요?
예, 저는 설천면 금음리 복골의 고향입니다.
네.
그래서 마당가에서 내려다보면 바다가 보이는 집이었어요.
네.
아버지는 진주 전매청의 공무원으로 계시고 고향집에는 증조 할머니, 할머니, 어머니, 남동생들과 제가 살았습니다.
네, 그랬었군요.
예.
어린 시절 생각나는 추억이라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예, 초등학교 일 학년 때 그 교과서의 그림에 원피스를 입은 여자아이가 예뻤습니다.
네.
어머니는 재봉틀 바느질을 잘 하셨어요.
네.
그래서 그림대로 만들어 달라고 했더니 만들어 주셨어요. 그때 당시는 모두들 치마 저고리 입고 다니던 시절, 시절인데 곤색 원피스를 입고 다니는 저는 신이 났죠.
네. 네. 아이고, 얼마나 신이 났을까요?
예.
중학교 시절은 어떠셨어요?
설천중학교는 고현중학교 설천분교로 저는 이 회였습니다.
네.
사실은 제가 네 살 때 허리를 다쳤다고 해요.
네.
시골에서 농사일이 바쁘니까 제대로 치료를 못하고 곱추가 되었어요.
네.
그러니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도 못했는데 뜻밖의 입학시험에 수석 합격을 했어요.
와.
남녀공학이라 남학생이 공부를 잘하잖아요.
네.
그런 와중에 수석이라 하니 기가 좀 살아났습니다.
얼씨구나. 좋았겠습니다. <laughs> 여고 시절은 어떠셨어요?
예. 예, 진주여고를 갔습니다. 어머니와 동생들이 진주에서 아버지와 함께 살았습니다.
아버지, 남동생 네 명, 외삼촌, 남자가 여섯인 집에 여자는 저와 어머니뿐이라 학교는 멀고 남강에 가서 빨래하고 하느라 여유 있게 지내지 못했습니다.
네.
그래도 책 읽기 좋아했고 문예반 활동을 했습니다.
네.
그때 집에서 중앙일보를 구독했는데요.
네.
거기에 시조투고란이 있었습니다.
네.
여고 졸업 후 대학 갈 형편이 안 되어 일 년 놀았는데 고등학교 교과서를 참고하여 시조를 지어 투고하면 실리기도 하고 원고료가 왔습니다.
네. 네.
재미가 나서 샘터에도 보내고 월장원도 하고 중앙일보에서도 월장원을 몇 번 했습니다.
와, 네. 아우, 대단하셨네요. 그러면 이어서 대학 생활은 어떠셨는지. 네.
예, 제가 정상적인 대학은 못 가고요. 그 후에 부산으로 와서 양장점을 경영하면서 시조와 영 멀어졌습니다. 십 년도 넘게 양장점을 하다가 서른일곱 살에 지산간호보건전문대 치기공과에 입학했습니다.
네.
자영할 수 있어서 그 과를 갔습니다.
네.
재수학원도 다니고 학력고사도 쳤지요.
네.
졸업 후 일 년간 견습생으로 일하고 내가 직접 기공소를 개설했습니다. 두려웠지만 치과 기, 선생님, 치과 선생님들이 불쌍해서인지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네.
한 이십 년 지나면서 사업이 안정되니까 시조가 제 가슴을 치받았습니다.
네.
한편 한편 쓰기 시작하면서 시조계로 돌아왔습니다.
네.
여러 곡절을 거치는 동안에도 시조 애착을 버리지 못해 천구백팔십삼 년 현대시조 등단을 하고 천구백팔십팔 년 부산일보 신춘문예도 했습니다.
네.
부산일보가 그때 신춘문예 시조를 부활했습니다.
네.
그러나 치과기공소 직원이 칠 명이나 되는 기업이므로 한눈 팔 여유가 없어서 시조는 잊고 살았습니다.
네.
한 이십 년 기공소가 안정되니까 다시 시조가 꿈틀거렸습니다.
네.
십 년 전부터 시조를 다시 쓰기 시작했습니다.
네.
삼십 년 경영하던 기공소를 오 년 전부터 경영에서 손 떼고 시조에만 전념하고 있습니다.
네.
덕분으로 한국시조시인협회 본상, 이 호 이영도 문학상 본상을 수상했습니다.
아유, 대단하십니다, 선생님.
예.
<laughs> 참 대단하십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어떤 것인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예, 이왕 시조에 발을 들였으니까 건강이 허락하는 한 시조에 전념하겠습니다. 정말 고향을 빛낼 만한 시조 작품 한 편 남길 수 있으면 영광이겠습니다. 어쩔 수 없이 제 작품에는 늘 고향 이야기가 많습니다.
네.
고향을 생각하면 시조가 저절로 됩니다.
네.
뚜렷이 배운 바도 없지만 삼사삼사 시조 율격은 한국 사람의 정서에 맞는가 봅니다.
네.
아름다운 남해를 고향으로 두었으니 좋은 시조로서 보답할 수 있기 바랍니다.
아, 네.
예, 이게, 예, 예, 이것이 저의 소원이고 계획입니다.
선생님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네. 아름다운 남해에는 멋진 김소혜 시인님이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네. 김소혜 시인이 걸어온 길은요. 천구백팔십이 년 현대시조에서 초회 추천을 받아서 천구백팔십삼 년 현대시조 이 회째 추천이 완료되었고요. 천구백팔십팔 년 부산일보 신춘문예 시조에 당선되어서 이천십 년 치자꽃 연가로 성파시조문학상을 수상하시고 이천십이 년 부산문화재단 기금으로 흔들려서 따뜻한 이 출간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투승점을 찍다가 아르코 우수도서에 선정이 되었고 한국시조시인협회상 본상을 수상하셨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만근인 줄 몰랐다. 이호우 이영도 시조문학상을 수상하셨고 이천이십 년 대장장이 딸 아르코 문학 나눔에 선정이 되셨고 한국시조시인협회 선정인 올해의 시조집 수상을 하셨습니다.
자신의 결핍을 받아들이는 방법은 사람에 따라 다르다. 어떤 이는 부정하고 외면하며 피할 것이고 또 어떤 이는 더 낮은 자세로 받아들이고 응용하여 극복의 수단으로 활용하기도 한다. 물론 이 두 가지 경우의 수가 가져올 결과는 매우 다른 양상으로 전개될 것이다. 위기 뒤에 찾아오는 평온함을 실천적으로 체험해본 김소혜님의 이 같은 긍정의 힘이야말로 차별화된 재산이 아닐 수 없다. 이때의 결핍이야말로 김소혜 시조의 힘이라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다. 자신을 설득하고 이해시키기 위한 내면적인 물음에 대한 해소 방법의 강구와 존재론적 성찰, 그리고 감사와 기도로 구성된 현재 진행형 자서전. 물론 그 자서전은 지극히 개성적이고 울림 또한 깊다. 그가 운명처럼 다루는 핵심 장르는 시조에 대한 국한된 단정한 품성과 삶의 자수성가형 운영 방식이 선택한 필연일지도 모른다. 그는 목표 지향형의 뜻을 세우고 삶이 허용하는 모든 노력을 경주하여 그 목표 지점에 도달할 뿐만 아니라 다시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도전하는 불굴의 의지를 거듭 실천해 왔다. 이른바 목표 준거형의 삶의 모범을 보여주었다. 아마도 이 같은 자세가 민족시 천년의 결과물인 시조와 호흡이 일치되었던 것이리라. 그러기에 그의 시조는 율격이나 외형미에서 고전의 가치 질서를 훼손하지 않으면서도 마치 경전의 한 구절을 해석한 것처럼 깊고 진한 공감의 생명력을 가졌다. 그의 시조라는 그릇에는 저 조선조 은풍농월조의 산의 진미 대신 무기력한 입맛을 자극하는 열무국수가 담겼고 원두커피의 진한 향기 대신 잘 삭은 식혜가 담겼다. 화려한 외양과 자유분방한 자유시에 현혹되지 않고 삼장이라는 외형률 속에서 매듭을 묶거나 장식을 소화하였다.
그는 그 같은 자세와 실천을 초지일관 견지하였고 마침내 존재론적 성찰과 극기를 위한 기도문이라는 김소혜다운 한 지류를 확보하였다. 민병도 시인은 말씀해 주셨습니다.
엄마가 섬 그늘에 굴 따러 가면 아기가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바다가 불러주는 자작 노래 팔베고 스르르르 잠이 듭니다. 아기는 잠을 곤히 자고 있지만 갈매기 울음소리 맘이 설레어 다못찬 굴바구니 머리에 이고 엄마는 모래길을 달려옵니다.
설천면 금읍리에서 설천초등학교와 설천중학교까지 보냈으니 고향하면 남해이고 남해하면 바다입니다. 그 바닷가 아름다운 해안선은 김소혜 시조의 원천이라지요. 이어서 시낭송 해드리겠습니다. 사부작이 걷고 싶은 남해는 김소혜. 지금도 바람 한 점 그대 마음 흔드는가. 흔들려서 따뜻한 사랑인 줄 알겠네. 바닷가 모랭이 마을 그 길에 어룽지는 경치 좋아 사부작이 걸어보는 바랫길도 저만치 돌아보며 놀이 삼아 걷지 말게. 아득한 노동길이네 보릿고개 살리던 좁작한 지갯길은 향토길 자갈이네. 이웃은 이웃끼리 두레하며 넓어진 길. 다락논 가난만큼 높아도 가난하지 않았네. 이어서 동요 박경종 작사, 이계석 작곡 초록바다 들려드리겠습니다.
초록빛 바닷물에 두 손을 담그면 초록빛 바닷물에 두 손을 담그면 파란 하늘 빗물이 되지요. 어여쁜 초록빛 손이 되지요. 초록빛 겨울물에 두 발을 담그면 물결이 살랑 어루만져요. 물결이 살랑 만져요.
김소해 시인의 시조 작품 중 고향을 노래한 작품은 어쩔 수 없이 고향의 정서가 디엔에이화 되었나 봅니다. 부산은 오랫동안 살아온 삶의 터였지만 부산의 바다는 감히 고향 바다가 될 수는 없었나 봅니다. 동요 이세일 작사 작곡 꿈고래의 바다를 감상하시겠습니다.
넓은 바다 헤엄치는 커다란 고래야, 오늘은 또 무얼 찾아 여행 떠나니? 아마 너는 모를 거야. 내가 꾸는 커다란 꿈, 고래 너랑 떠나는 멋진 여행을. 나도 너처럼 푸른 바다 헤엄치며 여행할 거야. 넓은 세상 구경하며 내 꿈을 활짝 펼 거야. 깊은 바다 훨훨 나는 신나는 여행. 나는 매일 고래 너 닮은 커다란 꿈을 꿔. 넓은 바다 헤엄치는 커다란 고래야, 오늘은 또 무얼 찾아 여행 떠나니? 아마 너는 모를 거야. 내가 꾸는 커다란 꿈, 고래 너랑 떠나는 멋진 여행을. 나도 너처럼 푸른 바다 헤엄치며 여행할 거야. 넓은 세상 구경하며 내 꿈을 활짝 펼 거야. 깊은 바다 훨훨 나는 신나는 여행. 나는 매일 고래 너 닮은 커다란 꿈을, 커다란 꿈을, 커다란 꿈을 꿔. 출발!
우리 인류를 지칭하는 용어인 호모 사피엔스는 생각하는 사람, 호모 파베르는 물건을 만드는 사람, 호모 루덴스는 놀이하는 사람이라지요. 프랑스 시인 발레리가 시는 말을 갖고 노는 행위라고 했다고요. 계속해서 시조 낭송해 드릴게요. 악기 소리, 김소해. 물미해안 삼십리길, 술 한 잔의 붉은 낙조. 오죽하면 유배도 잊고 신선으로 살았을까. 천리밖 섬 하나의 비경, 일출 넘어 또 월출. 솔숲은 꽃내 마을 달을 밀어 올리더니 급기야 섬을 밀어 구름 속에 띄운다. 섬사람 얼굴마다는 하늘 갔다 온 미소. 돌밭이라 초가집에 사시사철 풍년이라. 인심이 풍년이면 스라랭딩 악기소리. 천수답 자가리거나 앵강만 몽돌마저. 동요 이세일 작사 작곡 푸른 바다 만들기 들려드리겠습니다.
튀겨버린 플라스틱 음료수병들 푸른 바다 위에 둥둥. 엄마 아빠 일회용 플라스틱 컵도 넓은 바다 위에 둥둥. 사라지지 않아요. 썩지도 않아요. 우리 꿈과 길이가 가득 담긴 바다를 지켜야 해요. 플라스틱 사용 줄여요. 일회용 사용도 줄여요. 바다는 우리의 미래, 그리게 지켜야 해요. 맑고 푸른 바다 만들어요. 푸른 바다 함께 꿈꿔요. 바다 위엔 플라스틱, 바다 생물 입속으로, 바다 생물 다시 우리에게로. 바다는 우리 모두의 것, 우리 함께 지켜봐요. 작은 것부터 시작해요. 바다 위에 버려지는 플라스틱들 쪼개지고 작아지면 바다 생물 먹이로 착각하고 꿀꺽 바다 생물 위험해져요. 멀리 있지 않아요. 가까이 있어요. 모두 함께 살아갈 푸른 바다 우리가 지켜야 해요. 플라스틱 사용 줄여요. 일회용 사용도 줄여요. 바다는 우리의 미래, 그리게 지켜야 해요. 맑고 푸른 바다 만들어요. 푸른 바다 함께 꿈꿔요. 푸른 바다 만들어봐요.
남해는 신선이 사는 섬이라 했습니다. 유배객이거나 천수답 자갈이거나 앵강만 몽돌마저 악기 소리를 내는 청정지역입니다. 이어서 시조 낭송하겠습니다. 남해 김소해. 탱자울 가시둘러 위리안치 적소라 해도 천리밖 외로앉아 유배 사는 섬이라 해도 들노래 흥으로 피는 나락이며 꽃이며 비탈언덕 다랑논 두렁길이면 어떠리, 파도를 가로엎는 벼랑길이면 어떠리, 어디든 길을 내며 간다. 그가 가면 길이다. 물너울 동이 트는 만발한 저 웃음들, 마늘밭 시금치밭 겨울마저 진초록, 이마가 맑은 사람들 꽃섬 가꾸며 살고 있다.
시조니까 시조답게 쓰려고 노력했다. 하지만 호락호락하지 않았다. 시조와 싸우다 겨우 몇 편 얻었다는 김소혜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봅니다. 국악동요 모두 다 꽃이야로 오늘의 순서를 닫으려고 합니다. 김향숙의 물미해안에서 보내는 편지 함께 해주신 애청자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고맙습니다.
산에 피어도 꽃이고 들에 피어도 꽃이고 길가에 피어도 꽃이고 모두 다 꽃이야. 아무데나 피어도 생긴 대로 피어도 이름 없이 피어도 모두 다 꽃이야. 봄에 피어도 꽃이고 여름에 피어도 꽃이고 몰래 피어도 꽃이고 모두 다 꽃이야. 아무데나 피어도 생긴 대로 피어도 이름 없이 피어도 모두 다 꽃이야. 산에 피어도 꽃이고 들에 피어도 꽃이고 길가에 피어도 꽃이고 모두 다 꽃이야. 아무데나.